오늘 이제 과제가 있을 건데 과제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. 그때 우리가 준비, 제가 준비해 달라고 했던 이천 원짜리 이렇게 칸막이가 이렇게 다 있거든요. 칸막이에 이렇게 대칭으로 눈썹을 한번 그려 볼 텐데, 사실 어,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눈썹을 어떻게 그려? 라는 생각을 하세요. 왜냐하면 현장에 와서 이렇게 교육을 일 대일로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, 지금 영상으로 보고 이렇게 하는데, 어, 지난 시간 그 눈썹 중에서 우리가 일자 눈썹을 먼저 그려볼 텐데, 이 노트에는 눈금이 다 있어요. 눈금이 있는데 이 눈금에 맞춰서 제가 요렇게 앞머리 두께 두 칸에서 세 칸, 그리고 밑선, 어, 밑선은 산까지, 여기가 산, 눈썹 산, 꼬리, 어, 여기까지는 여덟 칸에서 아홉 칸, 그리고 산에서 꼬리 부분은 다섯 칸에서 여섯 칸, 요렇게 기준을 제가 드릴 거예요. 그러면 그 기준에 맞춰서 그리면 눈썹 형태가 나와요. 어, 지금 제가 그린 것처럼 요런 식으로, 요런 식으로 눈썹 형태가 나와요. 어, 그리고 일단은 뭐 본인이 한번 그려서 느낌을 한번 보셔야 돼요. 아, 일자 눈썹이 이런 거구나, 이런 느낌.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여기서 시작점이랑 여기 차이가 있다는 거. 한 반 칸 정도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. 반 칸 이하예요. 반 칸 이상은 아니고 반 칸 이하로 항상 여기 차이가 좀 나요. 일자 눈썹을 했을 경우, 일자 눈썹. 일자 눈썹 했을 경우 약간 반 칸 정도는 꼬리가 시작점보다 올라간다. 요것만 좀 중요하게 알아주시고, 그리고 눈썹을 그리는 순서는 제일 먼저 밑선을 먼저 그리고, 그리고 윗선을 그려서 꼬리를 내립니다. 자, 이렇게 쉽게 원라인으로 <laughs> 그려지지 않을 거예요. 아마 어, 뭐 연필로 그려가면서 지워가면서 처음에는 이제 그런 감을 잡아야, 선 그리는 감을 잡아야 되니까 이렇게 순서는 밑선, 윗선, 그 다음에 꼬리부터 여기 세 번째 이렇게 그리도록 하고, 자, 이쪽 눈썹을 그리셨다면 우리가 이렇게 정면으로 봤을 때 오른쪽 눈썹을 완성을 했다면 왼쪽 눈썹까지 어, 선이 이렇게 있을 거니까 선에 맞춰서 그릴 수 있도록, 그렇게 대칭을 잡아서 그릴 수 있도록 한번 연습해 주시고요. 음, 요렇게 연습을 요 종이에 사실은 뭐 몇 장 하셔야 되지만 사실은 이걸 처음 하시는 분은 한, 하나도 그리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어, 여기 한 페이지, 반 페이지에 이렇게 한번 대칭 잡아서 어, 그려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뭐 처음이니까 사실 쉽진 않을 거예요. 연필로 어, 한번 그려보시고 숙제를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. 음, 처음에는 어렵지만 조금 조금씩 연습하고 시간을 들이는 만큼 또, 어, 이렇게 유튜브로 강의만 듣는 거랑은 또 차원이 틀리니까 직접 한번 그려보시길 꼭 바랄게요. 숙제니까, 숙제는 하는 거니까. <laughs> 그리고 다음 시간에 이제 대칭을 잡으면서 고객님 얼굴에 한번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도 설명이 들어가도록 할게요. 한번 그리고 나서 제 수업을 듣게 되면 또 느낌이 약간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어, 하고, 오늘 또 진짜 고생 많으셨고요. 앞으로 점점 더 수업이 좀 고난이도로 갈 거기 때문에 어, 수고 많으셨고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할게요. 라즐라 라라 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